안녕하세요. 오늘은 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인천 주안동이고요. 주안역까지 도보로 5분에서 6분 정도 걸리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현재 미분양 잔여세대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 16세대 정도 남아 있습니다. 타입은 59 타입이고요. 방 3개, 욕실 2개 구조입니다. 좀 더 자세한 위치 설명과 건물 정보는 밑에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내부 구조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을 먼저 보겠습니다. 중문은 설치 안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총 3칸입니다. 신발장 맞은편에 일괄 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 현관 벽면은 벽지로 시공을 했습니다. 현관에서 오른쪽에 첫 번째 방이 있고요. 첫 번째 방 사이즈는 2800, 2700입니다. 다음은 거실을 보겠습니다. 거실 폭은 3600이고요. 바닥 자재는 전부 강마루로 시공을 했습니다. 거실 벽면은 타일과 벽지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벽면의 길이가 4600 정도 되는데요. 4인 소파에서 6인 소파까지 충분히 배치하실 수 있고요. 천장 인테리어를 보시면 오븐 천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깔끔하게 LED 등으로만 시공을 했습니다. 앞쪽에는 에어컨 무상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의 구조는 기역자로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 환기창문이 있어서 환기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옆쪽에는 공간이 있는데요. 식탁을 놓으시거나 냉장고 2대 있으시면 이 공간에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 옆쪽으로 베란다가 있고요. 안쪽에는 세탁기 건조기 설치하시면 좋고요. 위쪽에는 전동 빨래 건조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쪽으로 두 번째 방이 있고요. 방 사이즈는 2800, 2420입니다. 공용 욕실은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요. 안쪽에 욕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는 3450, 3400입니다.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안방 욕실 위치해 있습니다. 안방 욕실 옆쪽으로 두 번째 베란다 있습니다. 지금까지 역세권 아파트 모든 구조를 살펴보셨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위에 전화번호로 문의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